최근 창호업계에서는 십 년, 십삼 년 품질 보증이 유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는 정확한 근거 없이 업체들 간의 보증 기간을 단순히 늘려가는 경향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창호공사는 건설산업기본법을 따르며 창호 설치는 전문공사 항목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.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별표에 따르면 창호 설치 공사의 하자담보 책임 기간은 일 년입니다. 전문건설업체는 공사 완료 후 발주자의 요청 시점에 전문건설공제조합을 통해 하자보수 보증서를 발행합니다. 그렇다면 십 년, 십삼 년 품질 보증은 무엇일까요? 품질 보증은 크게 법정 품질 보증과 약정 품질 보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법정 품질 보증은 법률에 의해 규정된 보증 책임을 의미하며, 약정 품질 보증은 제조업체나 판매자가 자발적으로 제공하는 보증을 말합니다. 따라서 십 년, 십삼 년 품질 보증은 약정 품질 보증으로 법적 구속력이 없습니다. 이로 인해 업체 간의 보증 기간을 늘려가는 경쟁이 발생한 것입니다. 업체가 발행하는 품질 보증 약관을 살펴보면 왜 기간을 쉽게 늘릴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케이씨씨 창호 품질보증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. 십삼 년 품질보증 항목은 창호 접합부 파손으로 인한 누수 누기, 창틀 및 창짝의 변형 뒤틀림으로 인한 작동 불량에만 해당합니다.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면 창호업 자체가 위험할 정도로 큰 결함입니다. 사실상 발생할 수 없는 하자들입니다. 반면 창호 교체의 핵심인 기밀재, 모헤어, 풍지판의 성능 보증 기간은 이 년에 불과합니다. 즉, 실질적으로는 이 년 품질 보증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엘엑스하우시스 창호 품질 보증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십 년 품질 보증은 창문의 변형 뒤틀림 파손으로 인한 상당한 누기 및 개폐 불량, 창문 접합부 파손으로 인한 상당한 누수에만 적용됩니다. 이때도 상당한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더 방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방충망, 필터망, 기밀재, 모헤어, 필링피스, 가스켓의 변형 및 손실 보증 기간은 이 년입니다. 따라서 이 경우도 실질적으로는 이 년 품질 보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창호의 핵심 품질 보증 기간은 이 년입니다. 장기간 품질 보증을 홍보하는 제품은 약정서를 잘 보아야 합니다. 십 년, 십삼 년 품질 보증이라는 문구로 인해 불필요한 분쟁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